너 잘 들어갔다. 잘 들어갔다.
새끼 돌았나 안 돌았나?
한번 일단 첫 번째 그냥 내려봐봐. 그 다음 판단하자.
아, 돌았던 거 같?
안 도네.
돌을랑 말랑.
오, 약간. 됐다, 됐다.
아니, 이게 된 거야?
어?
된 거야?
몰라, 잡아봐야 될 것 같은데. 아니, 이쪽 가까워졌다고.
아니, 세우면 원래 더 힘들지 않나?
야, 이렇게 확 들어주면 잘하면 날아갈 수도 있겠는데. 일단 살짝, 끄는, 일단 해봐봐.
끄는 느낌으로?
<laughs>
그래도 얘? 그래도 얘지?
네가 원하는 거 해. 어차피 랜덤 노리는 거니까 원하는 거 잡아야지.
아, 택이 있는데. 아, 괜찮아.
택 사이에 걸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제발, 제발, 제발. 아!
괜찮은데?
제발, 제발, 제발.
괜찮다, 괜찮다, 괜찮다. 아, 오다 멈췄어.
두 번 안에 가능?
뭐야, 모르지. 얼마의 랜덤 터질지 모르니까. 아, 근데 이거 진짜 이쁘긴 하네.
근데 방송 빼고 해야 되나? 지금 포함해서 해야 되나?
빼서 잡아도 괜찮은 것 같고, 포함해도 괜찮은 것 같고, 그때그때 자세 따라서.
좋아.
좋다. 잘 들어갔다. 안, 오, 왜 거기 걸려? 이건 좀 힘든데.
얘 안 될 것 같아. 얘 랜덤 터져도 가능할 것 같아?
랜덤 터지면 가능하지.
어?
오, 괜찮다. 오!
랜덤 터지는 줄 알았어.
아, 좀만 더 해볼까?
아, 근데 많이 왔다.
그러니까 이제는 잡으면 이쪽으로 떨어뜨릴 수도 있으니까 와리가리는 안 돼도. 한번 해볼래?
아, 5,000원만 더?
5초만 더 해보자. 랜덤 터질 때 됐을 것 같기도 하고, 뽑아간 거 없는 거 보니까.
맞아. 사람들이 많이 했어. 오케이.
비싼 인형인가?
집게 돌았나 안 돌았나? 아, 그래서 살짝 돌았어.
많이는 안 돌던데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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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거의 안 도네. 아, 안으로 떨궈주지.
쉽게 쉽게 안 되네, 이거.
저기 택 사이에 살짝 건다는 느낌 가능하겠냐?
그건 어려워.
아, 근데 랜덤 터질려면 정확하게 잡긴 해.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아, 세 번 남았나?
어. 제발 터져주세요, 랜덤님.
아, 너무 돌았다. 근데 괜찮은데?
아, 인 줄 알았잖아.
한 번 남았어? 두 번 남았나?
두 번인 것 같아.
잘 들어갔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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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잘 들어갔다. 오! <laughs>
됐다.
와, 잘 뽑았다.
표는 방석추.
옆에 것 때문에 될까 모르겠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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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됐어?
앞으로, 앞으로. 오, 오, 오.
잘 든다, 근데. 벽 타기 하면 잘 들겠다.
다시 1,000원.
방석추.
방금 랜덤 아니야? 씨.
방금 랜덤이라고?
설마, 설마.
<laughs> 너 몇 바퀴를 돌아야 돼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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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다, 좋다.
너 좋아.
좋아. 아, 처박혔는데? 어차피 이거 추가 없잖아.
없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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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됐다, 됐다. 어?
어? 아까랑 똑같지 않나? 안 돼, 아까, 아, 똑같아, 똑같아. 고!
아, 보니까, 오, 오, 항이.
됐어. 나이스 판단. 아! 아니, 좋아, 좋아, 좋아.
밖으로 한 번만 빼줘. 안 뽑아도 돼.
방석추!
밖으로 빼줘, 밖으로.
좀 더, 좀 더 왼, 아.
어.
아, 근데 좀 더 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오.
밖으로.
그래, 좀 뒤로 와서.
어, 좋아. 어, 됐다, 됐다.
지금 돌지 않아? 어? 최대한 붙인 거였어? 좋아. 아, 아. 좋아, 샥, 아.
좀만 더 끌어줘.
안 된다.
어우씨. 얘 top으로 쓸까? 지금 잘 서 있는데?
아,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얘인데.
뒤에 거 뽑아. 일단 한번 뒤에 거 한번 잡아볼까?
집에 뒤에 거 잡아서 놓치는 순간 제 위에 떨어질 것 같아. 이렇게 바로 한다고요?
어, 잠깐만요. 어, 됐다, 됐다. 어?
아, 나 랜덤인 줄 알았어.
랜덤 터진 줄 알았네. 어떻게 얘 한번 더 잡아?
아, 오빠 원하는 대로. 아, 안 된다. 얘 안 되겠다, 오빠 자세가.
어, 됐는데?
더 깊게 쳐박혔어.
됐다. 아,
아, 얘 말고 차라리 닌자추.
닌자추?
<laughs> 좋아, 택 피해서 슉. 저 오리 너무 귀엽다.
어떻게 라스트 5,000원?
라스트 5,000원 하고 안 되면 놓아주자.
그래. 어, 밑에 닌자추 더 귀여운데?
얘가 더 귀엽다.
일단 얘 치우고 쟤 뽑을 수 있으면 쟤로 가자. 아, 뭐야 이거. 어, 잘 잡았다.
더 귀여운 애 발견했어.
잘 잡았다.
좋아.
어, 지금 팝 좋아. 잘 잡았다.
닌자추. 아, 너무 귀엽다, 얘. 옆에 EV 조심해서.
와, 이거 여기저기 함정인데 돌잖아 또.
돌잖아. 살짝 돌아. 샥.
안 돼.
아, 잡아줘.
빼줘. 오케이, 오케이.
오!
얘 지금 top이 너무 좋은데?
근데 얘 너무 얄쌍해서 집게 잘 놓칠 것 같아서. EV 안 닿고 피카츄 피해서 잘 가능하겠어요?
해봐야죠.
닌자추 집으로 가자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잘 잡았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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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안 돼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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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근데 얘 너무 귀여워.
배트맨추인가?
배트맨은 검정색이잖아, 근데. 얘 허리에 손하고 있어. 진짜 귀엽다.
잡아라. 오케이, 꽉 잡았다. 꽉 잡았다. 아, 이거 될 것 같은데?
아, 저 여기에 올리기만 하면은 진짜. 아, 근데 너무 잡기 힘든 곳에 떨어졌어.
맞아. 근데 잘 돌면 오케이, 잘 들어갔다.
EV를 피해서 슉. 너무 잘 들어갔어. 아, 아.
좋아, 좋아, 좋아. 걸렸어, 귀 걸렸어, 귀 걸렸어. 오, 간다.
대박!
끝났다. 딱 끝났어. 딱 끝났어.
아, 너무 귀여워. 이름 뭐야?
점프.
정품 뒤집어주세요.
짠. 갑니다. 오케이, 잘 들어갔고.
아, 걸려졌는데?
오케이, 안쪽으로 떨어져. 아, 이거 다 너무 잘 만들어놨는데?
응. 방석추 안 되겠다. 너무 박혀있어.
지금 파묻혀서 얘 치워야 돼.
과감하게 치우고.
치워야 돼, 치워야 돼. 오케이, 잘 치웠어요.
오케이, 치웠다.
아, 방석추. 방석추를 좀 잡아뜨려가지고.
교토 방석추! 아, 좀 더, 좀 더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그래서 끌고 나와라, 끌고 나와라, 끌고 나와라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옆으로. 가자.
돌아, 돌아, 돌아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아, 해보자.
같은데? 슉. 아. 슉. 아, 망했어요. 오! 아. 얘 그냥 안 되나 봐, 오늘은.
왜?
슉, 아, 너 꼭 뽑으러 온다, 너.
어?
너 뽑으러 온다.
얘를 뽑아야죠.
그러니까 얘 기다려라. 방석추, 널 잡으러 왔다.
자, 다시 방석추 잡기 컨텐츠.
방석추 집에 가자, 진짜. 내일이면 이 동네 뜨는데.
지금은 이 지역 뜨니까 이대로는 안 잡히겠지.
너 같이 가자.
얘 위에 감 들어야 되지.
어. 아, 위에 것도 왜 이렇게 귀여워? 그 승무원 추 아니야? 막 갖다 붙이고 있어, 이름. <gasps> 귀여워. 아, 도쿄 스테이션.
얘 뽑아도 되겠는데?
이 역무원 추.
어, 그러네.
아, 귀여워. 이 귀여운 거 왜 이렇게 많아, 여기 사장님? 뭐 하는 분이야?
어, 잠깐만, 이거 뭐야, 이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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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들었어, 들었어.
아, 랜덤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잘 됐어, 오히려. 구석지 막아주자.
방석추!
우리는 어차피 방석추가 목표이기 때문에.
저 허공을 찌를 것 같은데?
집게 돌아서, 집게 돌아서, 아, 이거 무조건 이거 붙여야 돼.
좀 더, 아, 그래도 절로 간다.
어, 방금 택 걸었는데.
좀 더, 해 걸었어? <gasps> 쟤 꽃 들고 있어. 쟤 알프스 그런 느낌인가?
그러네.
귀엽다. 좀 더 이쪽.
이게 다 온 거야.
이쪽.
그죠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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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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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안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하면?
더. 됐어.
오?
아, 근데 박혔다. 또 못 든다.
잘 잡으면 나올 것 같긴 한데.
제 하이디추?
쟤도 귀엽다. 여기 왜 이렇게 귀여운 거 많아. 눈 돌아가게 진짜.
아, 여기 자꾸 박히네. 이거 피하면 되겠다. 자, 다시 한번. 끝났나?
나는 얘나 얘로 우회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,
아,
오.
네, 네. 라스트 5,000원?
응.
뭐 빨리 타겟을 정해봐.
근데 얘 서 있어서 힘들지?
한 번만 눕히면 되니까.
그래?
응.
오, 다른 거 아니야? 오, 깜짝이야. 오,
아, 이제 승무원 간다. 잘 잡았다. 랜덤. 원하는 거 뽑았습니다.
귀여워.
귀엽네. 딴 거 뭐 갖고 싶은 거 없어? 교토 짱구 이거 아까보다는 좀 덜 박힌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아니. 저 승무원 짱구를 원해. 아, 승무원 짱구?
짱구?
<laughs> 어, 승무원.
아까 내가 그랬던 거다. 수도 있겠는데?
저 밀짚 모자 피카츄 뭐야?
오, 괜찮아.
진짜 귀엽다.
어디?
저 밀짚 모자 뭐야?
안 보여, 안 보여.
여기 하와이안.
아, 쟤는 너무 박혔는데?
어, 일단 하던 거. 사장님 이런 거 어디서 구해오는 거야, 진짜? 어,
잘 들어갔는데? 오케이! 제가 뭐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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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도전할까?
어, 교토추.
랜덤 안 터지고 뽑았다.
어, 미쳤다, 언니.
찬양하라고. 잠깐만.
아, 네.
빼줘!
어, EV.
오, 그래, 좋아. 얘라도 빼.
EV.
그러면 이 사이로 틈 집어넣어가지고 약간 보니까,
어, 어, 어. 어차피 살짝 도니까. 이렇게 돌한다고? <laughs> 이렇게 돈다고?
잠깐만.
잠깐만.
EV를 뽑냐?
아, EV 방해되는데?
한 번 남았는데? 뭐 잡아보지?
좋아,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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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귀여워.
랜덤, 랜덤.
아, 진짜 예쁘다, 얘.
잠깐만. 얘 5번 한번 해보자. 얘 왠지 잘하면
어, 어, 어.
안 되네. 제발, 제발. 좀 바깥쪽으로 던져, 바깥쪽으로 던져.
집 게임은 진짜. 오, <laughs> 패대기.
아니, 글로 던지라는 거 아니잖아.
패대기 쳤어. 아, 저기 너무 저무.
할 수 있어. 아까도 여기 있는 거 뽑았어.
음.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 잘 잡았어.
랜덤, 랜덤.
랜덤.
어, 근데 튕기면 나올 것 같지 않아?
살짝 놓쳤어. 그러니까 지금 그거 노리고 있잖아.
어.
옆으로 살짝 누워서 잡아주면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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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택. 아, 여기 쿠션 맞고 절로 갔어.
아까 랜덤 안 터졌잖아. 터질 때 됐잖아.
어.
우리 한이가 너무 갖고 싶어 하는데.
그래, 너무 이쁘잖아. 근데 집게는 진짜 힘 좋다.
오! 오! 랜덤인 줄 알았어.
아이씨, 나도 나온 줄 알았어.
이건 좀 힘들어졌는데? 잘하면 처박히고, 아, 잘하면 잘하면 나오고, 못하면 처박히고.
잘하면 나오고.
살짝 돈다.
턱만 안 걸리게. 오, 좋아. 아, EV 진짜 도움이 안 돼.
아, 마무리? 끝.
마무리. 아,
그래도 세트로 뽑았습니다.
미쳤어.